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말씀 본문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두 군데를 읽겠습니다. 먼저는 이 절 하반부부터 사 절까지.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그 다음 칠 절입니다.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방금 읽은 구절은요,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산에 올라가셨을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변형되사. 이전에 보던 이 땅의 인간적인 모습과는 다르게 변형되었습니다. 어떻게 변형되었습니까? 그곳이 광채가 나며 엄청나게 광채가 나기 시작했는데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모습만 변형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죽은 자와 말씀을 나누고 계십니다. 시간을 초월하신 거예요. 이때, 이때 더 놀라운 사건은 하늘에서 구름 가운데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인정입니다. 구원자다. 하늘의 인정입니다. 하늘의 컨펌입니다. 우리 이 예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몸이 변형돼서 완전히 다르게 영원하신 분으로 보여주신 분, 그리고 죽은 자와 이야기하며 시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늘에서 이가 바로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구원자로 인정하신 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음성, 이 음성에 귀를 기울이길 바랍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늘에서 올려온 음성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라. 이 음성입니다. 오늘 메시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라. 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인간이 사는 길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에 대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믿음입니다. 그 말씀 들어야 삽니다. 인간의 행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 읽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들으십시오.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듣고 삶으로 들으십시오. 그래야 삽니다. 오늘 저 경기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해 주십시오. 아멘. 달고 온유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듣고 묵상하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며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듣고 삶으로 들으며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